똑같은 차 수수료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군대리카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들입니다. 오늘은요, 국내에서 가장 좋은 플래그십 세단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옵션도 정말 많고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어서 요즘 같은 겨울철에도 미끄러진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현대 제네시스 DH380 AWD Exclusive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2014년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5만 8천 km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020만원, 1020만원에 제네시스 DH380 AWD Exclusive 등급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준비한 이유는요, 사륜구동 들어가 있는 플래그십 세단이라서 준비를 해봤고요. 1020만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랜저 같은 준대형 세단뿐만이 아니고 이 차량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외관 보시면요, 제네시스 G80이랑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굉장히 세련되고 멋스러운 느낌 나고 있고요. 그릴 안쪽으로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 옵션이 있는데요, 360도 around view 옵션까지 있습니다. 차량 크기가 크지만 around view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주차하시거나 운행하실 때 전혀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보시면요, 백화현상 없이 투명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플래그십 세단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컬러로 준비를 해봤는데 외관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요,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전면부나 측면부 쪽 유리 쪽에 스톤 칩 같은 거 보이지 않고 틴팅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미러 아래쪽으로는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있고요. 전체적인 상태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썬팅이나 외판에서 흠잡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사륜구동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플래그십 세단다운 굉장히 깊고 넓은 적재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으로 곰팡이 생기거나 습기 찬 냄새도 전혀 나지 않습니다. 네, 오늘 정말 오랜만에 플래그십 세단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플래그십 세단 저도 굉장히 부담이 돼서 잘 준비를 안 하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컨디션도 좋아서 정말 오랜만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셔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컨디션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실내 탑승해 있는데요. 시트 컨디션이나 전체적인 상태 너무 만족스럽고요. 천장 쪽으로도 역시나 이염된 부분 없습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괜히 제네시스 제네시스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아주 정숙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류 간단하게 보시면요, 전면부 쪽으로 블루링크 기능이 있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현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현재 위치에 맞게 작동 상태도 완벽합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좁은 공간에서 주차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래그십 세단답게 아날로그 시계도 들어가 있고요. 버튼류도 빠짐없습니다. 공조기 당연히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은 drive mode selector랑 auto hold 기능, 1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기능, 그리고 조거 셔틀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15만 8,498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리어 커튼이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도어 트림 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고요. 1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이랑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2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2열도 시트 컨디션 너무 좋고요. 공간성 당연히 너무 여유가 있습니다. 사이드 쪽으로는 이렇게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armrest 쪽으로 2열에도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있고 리어 커튼이랑 그리고 walk-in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 작동 상태도 완벽합니다. 네, 이렇게 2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360도 around view에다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에 auto hold, 메모리 시트 등 각종 옵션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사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요즘 같은 겨울철에도 미끄러짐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습니다. 연식도 2015년식에 주행거리도 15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는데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1,020만 원입니다. 그랜저나 K7 같은 준대형 세단 알아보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관리 상태 너무 좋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 업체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를 연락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